완전 무거운 느낌 없이 가볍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쿨톤이신 분이 웜톤을 잘못 사셔서 아 망했어, 나 쿨톤인데 웜톤 사버렸어 이렇게 하면서 어그로 끌릴 일도 없고 자기에 맞는 그런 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광택 있게 발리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면 매트해져요, 입술이. 안녕하세요, 뭐혜연입니다. 저는 오늘 셀프코딩 제품으로 웜톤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피부와 입술 위주의 화장을 할 거라서 눈화장은 미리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셀프코딩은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고 다양한 연출을 하는 것을 지향한다고 해요. 그리고 한 종류에 제가 지금 세 종류로 화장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파운데이션과 틴트와 립스틱. 그런데 한 종류에 정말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틴트에는 무려 스무 가지나 있고 립스틱은 무려 열다섯 가지나 있거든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막 요렇게런 색상들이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상으로 다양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이크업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Let's go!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이트 색상을 발라줄 거예요. 이게 요즘 제가 애용하는 제품이라서 조금 더럽긴 해요. 완전 신기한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나요? 저 이렇게 생긴 막 약통 같이 생긴 파운데이션 정말 좋아하는데 발견해서 행복하네요. 먼저 얼굴 반쪽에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밀착력이 진짜 좋거든요. 매번 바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 고정력도 정말 좋아요. 되게 가볍게 발린다. 그치, 혜민이?
응.
혜민이 너도 이거 저번에 바르고 간 적 있잖아. 그때 어땠어?
다, 뭐야. 나 원래 점심시간 되면 다 지워져 있는데 안 지워져 있고 좋았어.
그치?
어.
저도 이게 고정력이랑 밀착력이 정말 대박이거든요. 요즘 학교에 마스크 끼고 다니면 얼굴 다 무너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무너짐이 없어요. 그리고 커버력도 정말 좋아서 이쪽에 있는 것들이 다 안 보인다. 짜잔! 이렇게 반쪽을 발라보았습니다. 완전 무거운 느낌 없이 가볍게 발리거든요. 자, 이렇게 바른 쪽, 안 바른 쪽 차이. 화사함의 차이가 다르죠?
네.
이제 셀프코딩, 이게 색상이 다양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갈색깔도 있거든요.
여러,
여러 색상을 이렇게 라이트 색상, 아까 전에 발랐던 색상에 갈색깔 색상을 섞어서 저는 쉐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가 까마신 분들도 이렇게 섞어서 자기만의 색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쉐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거 두 개만 들고 다녀도 메이크업 완성이겠다. 완전 빗살무늬 토기처럼 만들어줄게요. 코 쉐딩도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색상으로 해줄게요.
자연스럽게. 짜잔! 바른 쪽 안 바른 쪽 차이. 이제 남은 얼굴도 마저 칠해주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는 이렇게 반대쪽 얼굴까지 발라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웜톤 메이크업의 꽃이 무엇이죠, 혜면님?
당연히 립이죠!
그쵸? 이번에는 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틴트 색깔이 스무 가지라고 했잖아요.
틴트.
그래서 색깔이 너무 다양해서 여러 가지 색상을 조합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웜톤은 열두 가지 색상이고 쿨톤은 여덟 가지 색상인데 저는 이 색상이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애용한다고 많이 더러워졌죠? 이게 열두 가지 색상 웜톤 색상이 따로 있고 여덟 가지 색상이 쿨톤 색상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쿨톤이신 분이 웜톤을 잘못 사셔서 아 망했어, 나 쿨톤인데 웜톤 사버렸어 이렇게 하면서 어그로 끌릴 일도 없고 자기에 맞는 그런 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웜톤인 것 같아서 일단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바를 때는 완전 광택 있게 발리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면 매트해져요, 입술이. 그리고 발색력이 정말 좋아서 아까 전에도 콕콕콕 찍어서 발랐는데 이렇게 발색력이 정말 좋게 잘 발렸습니다. 완전 발림성 good. 이제 착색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티슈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입술을 닦아줍니다. 이렇게 빡빡 닦았는데 보세요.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리고 착색력이 이렇게 막 분홍 색깔로 이상하게 착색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어서 진짜 그게 진짜 좋았어요. 오래가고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자, 이제 이 누드 립으로 베이스를 한 번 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것들 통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투명 케이스여서 안에 어떤 색상이 있는지 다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어떤 색상을 내가 사용할지 한번 뚜껑 열고 아, 이 색 아니다 이런지 않으니까. 립스틱은
리퀴드 립스틱과 소프트 립스틱.
두 종류가 있는데 색상이 다양해서 여러 가지 색상을 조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먼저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발색력이 정말 좋죠? 세미 립스틱인데도 편안하게 잘 발려요. 원래 립스틱들은 바르면 되게 무겁잖아요, 혜면님?
응.
근데 이 립스틱은 하나도 안 무거워요. 혜면이, 네가 발랐을 때 그 느낌 말해봐. 얘도 학교 갈 때 이거 몰래 제 거 바르고 가더라고요.
음. 그냥 각질도 안 일어나고 색깔도 너무 내 스타일.
그쵸? 색깔이 진짜 다 예뻐요. 그 다음으로는 이 립스틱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헉, 진짜 색깔 이쁘죠? 그라데이션 하는데 색깔이 진짜 안쪽 그라데이션 하기에 너무 예쁜 색깔이에요, 이게. 소프트 립스틱에는 이렇게 막 엄청 쨍한 색깔이 있는 반면에 리퀴드 립스틱에는 이런 식으로 엠엘비비 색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엠엘비비 좋아하는 저 같은 경우는 리퀴드 립스틱, 막 쨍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프트 립스틱, 그렇게 따로 알아보고 구매하실 수 있어가지고 자기에게 맞는 색상을 고를 수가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색상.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립, 아까 틴트 로즈 색상 썼잖아요. 이거를 손등에 덜어서 블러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블러셔 하면 진짜 예뻐요. 제가 학교 갈 때도 블러셔하고 가는데 진짜 발그레 발그레 완전 예뻐요. 콕콕콕콕 찍어줍니다. 콕콕콕콕 찍어서 펴발라줄게요. 저희 뭔가 표정 이렇게 하는 게 잘 발리는 것 같은데 저희 기분 탓이겠죠? 어때요? 완전 완전 원 봄봄하지 않나요? 봄? 봄이니까 웜톤 메이크업이겠지? 혜연아. 짜잔! 이렇게 완전 화사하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진짜 웜톤 메이크업은 피부 색상이나 막 볼따구나 입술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블러셔, 블러셔. 어때요? 완전 살짝 봄 느낌 나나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맞다. 제가 웜톤이 아니라 쿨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정해주세요. 지금 쿨톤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로지즈 색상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완전 몽환적인 느낌이에요. 상그리아! 상그리아 색상 이거 진짜 이뻐요. 제가 저번에도 바르고 나갔는데 상그리아 진짜 이뻐요. 그라데이션 발라주겠습니다. 어때요? 이거 완전 그냥 색깔부터 쿨쿨한 느낌이에요. 이게 따로 여덟 가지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쿨톤이어서 제가 써봤거든요. 근데 막 진짜 쿨톤이신 분들 이거 꼭, 와, 예뻐 예뻐 그냥 예뻐. 이제 로지즈 색상으로 블러셔를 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진짜 너무 편해요. 틴트에 어떤 게 웜톤이고 어떤 게 쿨톤인지 나와 있으니까 내가 어떤 색상을 사야 될지 고민 안, 많이 안 해도 되고. 그래서 혜면이 어때?
응?
나 쿨톤도 은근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그래. 어, 그래. 그렇구나.
어때, 혜민이? 아까 전에 웜톤 블러셔는 살짝 발그레 발그레 완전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좀 세련된 느낌 들지 않아?
응.
이렇게 쿨톤 메이크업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쿨톤인가요? 웜톤인가요? 아 진짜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기서 잠깐! 파운데이션은 진짜 촉촉하고 투명하게 잘 발리거든요. 그리고 립스틱 제품, 틴트 제품들은 진짜 밀착력 좋고 발색력 완전 good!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시기에 완전 후회 없으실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